자, 여러분, 그리고 또 팔월 십오일은요, 육영수 여사님 서거. 애국맘님, 근데 오십일 주기가 맞나요? 맞죠? 네. 자, 예, 오십일 주기. 그래서, 어, 박정희 대통령께서 경추사를 낭독할 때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 십오일 북괴의 지령을 받고 잠입한 조총련의 문세광이 간첩이 박정희 대통령님을 암살하기 위해서 권총을 발사를 했는데 박정희 대통령님은 목숨을 구했지만 옆에 앉아 계시던 육영수 여사님께서 총탄을 맞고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어, 문세광은 체포됐죠. 체포되고 배후에는 조총련과 북괴가 있었다. 김일성의 지령을 따르는 간첩 사건이었다. 그리고 사형을 선고받고 사형에 처해집니다. 자, 여러분, 늘 보면 건국절이 기쁜 날이기도 하지만 슬픈 날이기도 해요. 육영수 여사님께서 돌아가신 날이기 때문에. 자, 우리 광화문 광장에서 육영수 여사님을 추모하는데요. 님이 고이 잠든 곳에 노래를 들으면서 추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작, 작사를 하신 시지요. 네, 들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